아버지, 종식이 왔어요. 종식이에요, 아버지. 여기 저 매형도 왔어요. 배진이 매형.
안녕하세요.
배진이 매형 일로 가까이 오셔.
사위 왔어, 사위.
응? 사위. <laughs> 사위 와서 사위. 진우도 오고 경아, 경림이 누나 다 왔어.
경아도 왔어, 경아. 응.
아버지?
아빠 아파? 아파?
괜찮아? 괜찮다.
괜찮아, 괜찮아.
응, 괜찮아.
팔이 멍이 다 들었네.
응. 괜찮대, 아버지.
빨리 나오셔서 집에 가야지.
팔이 멍이.
예? 빨리 나오셔서 집에 가서
멍이 왜 이렇게 많이 들었어?
통원하셔야지 이제.
아니, 이거 혈관이 터져서 그래, 지금. 괜찮아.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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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식사를 잘 안 하세요, 할아버지.
지금 식사를 못 하시죠?
밥을 안 드세요?
예, 안 하세요.
지금은 식사를 못 하시는 상황이죠?
아버지 봐주세요?
예.
이제 아버지 바뀌신 거예요.
바뀌셨구나. 예.
옛날 분 아니시고?
아니, 할아버지 바뀌었어요, 여기서.
남자분에서 이제.
언제부터 보셨어요?
언제부터 보셨어요?
여기는 이제 저번 주 금요일 날에 봤던가, 할아버지.
지난주 금요일 날 이쪽으로 오셨어요?
예. 금요일 날 갑자기 뭐.
밥을 얼만큼 드셔요?
가서 많이 드리면 많이 드시면 50%, 20%씩 그래서 그냥 그렇게 드세요. 그러고는
50% 20% 드셔요?
이전에 한 80%까지 드셨다고
예. 안 드세요.
어떻게
해가지고.
그럼 죽을 드시는 거예요? 밥을 드시는 거예요?
죽을 드세요, 지금.
죽.
다 갈아서 그것도 20%밖에 안 드신다.
드세요? 예.
너무 안 드신다.
이거 그냥 이걸로만 거의 저기 하시는 거군요.
2번이구나, 2번.
근데 드셔야 되는데.
여기 오신 다음에 더 나빠졌어요?
이거는 가래인가요? 가래.
예, 갈아서.
가래.
처음 오실 때보다 더 나빠졌어요?
가래를 뽑아내는 거구나, 이렇게.
많이 나빠졌어요?
가래 저게 하루 나온 분량인가요, 지금? 거의?
예, 두 번 뽑았는데.
두 번 보여주셨어요.
식사하면 좀 그릉그릉그릉. 가래 뽑고 식사 드시면 자꾸 그릉그릉 하니까 할아버지 잘 드시지.
아.
지금 선생님 밥을 먹여주시는 거예요? 본인 드시는 거예요?
예, 목에서, 예.
먹여주시는 거죠?
근데 이 팔이 묶어가지고 이렇게 먹는 거지.
아니, 그건 아니에요.
그냥
왜 워낙 이렇게, 워낙 여기 올
안에서 터지는 거예요?
저절로 터져.
때부터 묻은 거예요.
저절로
그래요.
예.
터져요?
오늘이 내 할아버지 이거 코 따뜻 자꾸 뜯어지겠어요. 코에서 또 피 나가지고.
코피 나죠.
예.
코피 나죠. 코를 자꾸 이렇게 안
코피가 잘 나요.
그래갖고 이거 살짝 묶어놨거든요.
아, 그래서 묶어놓으신 거예요?
여기 요렇게 웃기다 요렇게 해놓으니까 할아버지 요렇게 뽑아서 코를 자꾸 뜯는단 말이에요. 예, 자꾸 뜯어요.
손으로다가, 손으로.
코가 건조한 코가 답답한
코가
근데 뜯으면 코피 나잖아요, 할아버지.
거예요?
저거 하니까, 답답하시니까.
예, 감사합니다.
네.
코피가 난다고 안 그래도 할아버지 자꾸 뜯으면.
네.
그래서 해놨구나.
그래서 어제 저녁에 그냥 저번에 요 한 손만 딱 뜯었어요. 똥손 갖고 이렇게 뜯었어요. 아침에 일어나니까 요 안에 코 따다가 새빨갛게 안 떴어요. 뜯어서.
그래 건조해가지고 그런 것 같아요.
지금 이제 목욕 같은 건 못 하시죠? 그냥 닦아주기만 하는 거죠?
닦아줘요, 저는.
목욕을 시킬 수가 없지, 지금 상황에서는.
링결만 드시면.
이게 외부로 원래 혈관보도 저 허혈가라는 데로 이송을 해가지고 병원에 갔어야 되거든요.
네.
근데 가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여기.
가실 수가 있을까요?
그래서 그거는 간호과에 과장님하고 여쭤봐요.
예.
그렇게 움직이기 힘들겠죠. 저희가 모시고 가야 되는데. 저희가 못하죠.
아니 원래 지난번에 119로 해서 갔어요.
못하겠죠. 그래.
119로.
그러니까
119를 통해서 이렇게
괜찮아. 119로 가면은 괜찮을 건데.
아니, 여기 주치의 선생님하고 협의를 해봐.
자가용에는 안 돼.
안 될 것 같죠.
예, 과장님하고 여쭤보세요.
김수정 선생님하고 얘기를 해봐야 돼.
우리 그거 근데 저기 뭐지? 안 한다고 했잖아. 그거.
지난번에 안 한다고 한 게 아니고
아니야, 그 저 연명 치료 안 한다고 했잖아.
연명치료가 아니야.
연명치료는 안 해요.
그거는. 이거 보는 거는 연명치료가 아니라고. 여기 수술이 잘 됐나 안 됐나 그거를 확인하는 거니까.
오늘 뵙고 가자, 오늘.
어?
오늘.
예, 예.
아, 그거는 그러고 연명치료가
오늘 가서 확인하고 가야 돼. 그거 이 말씀을 드려놓고 언제 날짜를 한번 조율을 해봐야 돼.
아버지가 안 한다고 다 해놨는데.
하루 종일 주무세요, 이렇게?
아니, 나 또 듣는 게 있어요, 또.
그거는
네.
음.
이 굴르시는 건 언제요, 선생님 굴르시는 거.
식사를 안 하시니까.
아버지 괜찮으세요, 아버지?
아,
예.
아니, 안 누구,
예.
그래서 운동하시는구나, 운동.
운동하시느라. 음,
저는 굴르시는 줄 알고, 선생님 굴르시는 줄 알고.
음. 잘 일어나시네.
귀가 난 처음에
그러면 저희 아버님 세끼 다
어때? 귀
뗀 줄 알았는데
드시는 거예요, 세끼?
예, 드시긴
때가
아니야.
드신데
아니고 마른 거야.
각질이야, 각질.
각질이야, 각질.
각질.
응? 각질이야.
육회도 드렸는데, 조금,
못 드시죠?
못 드세요.
예.
살에 걸리죠?
못 드셔.
응.
이 가래 때문에.
이거 보니까 살에 걸려, 살에 걸려.
가래가 자꾸 있으니까는.
가래 때문에 안 돼.
그러면 큰일 나.
살에 걸려.
카스타드도 못 드시겠네, 이제.
못 드시겠네.
아유, 어떻게
예.
아이고.
네.
먹어. 못 먹어.
지난번에 카스타드 세 봉다리를 사왔어.
살에 걸릴.
음.
정원이 형 형수님이.
입을 딱 벌리고 있네.
응?
아빠, 아파?
빨리 일어나셔야죠.
너무 아파?
빨리 일어나셔야지.
응.
투석 치료 잘 받으셔가지고 빨리 일어나셔야 돼요.
혹시 아버지 쓰던 로션 어디 있어요?
아버지 투석.
로션.
로션 가져왔을 텐데.
근데 투석하면서 좋아지시는 분들도 있댔는데,
로션 있으면 귀에 좀
예, 있긴 있어요.
예?
발라줘봐.
뭐라 그럴까, 저거,
로션을 우리가 사다 놓.
도시 같은 거 가지고는 요거 발라드리죠.
단백질, 지금 몸이 너무 이렇게 마르셨거든요. 여기 아주머니, 아버지가 처음에 오실 때보다 몸이 완전히 마르셨는데, 몸을 다시 이렇게 좀 다시 살을 조금이라도 띄울 수 있는 방법은 뭐가 있을까요?
예, 식사를 안 하시고.
아유, 드시질 않는데 어떻게
식사를 잘해서 이게 식사를 하셔야
쉬면 돼.
사라져.
콧술 깨물 좀 정량이 식사 들어가잖아요.
음,
그래서
그건 과장님하고
그러니까
수술은 안 돼.
얘기해보자, 과장님하고.
수술은.
그래. 그거는 얘기를 해봐야 돼.
일단 좀 따뜻했으면 좋겠는데 바지를 이렇게 벗겨 놓으셔야 되는 건가요?
그 기저귀 때문에 이불
음.
기저귀 때문에.
덮고 있으니까 괜찮아.
이 이불이 아버지가 원래 워낙에 추위를 타요.
그냥 소리 다 이거 덮어도 맨날 춥대
워낙에 추위를 타요. 예.
네, 추우세요.
할아버지.
그래서 이걸 두 개를 썼어요.
네.
옛날에도 아버지가 항상 저기 다른 병원에 있을 때도 하나 더 달라 그래서, 그러니까 이불을 하나 더 하나 더 덮어주셨으면 좋겠어요, 아버지는.
다른 분보다 두꺼워요?
예.
발은
이거 다른 거보다 이불이 영 두꺼워요, 이거.
두꺼워. 어.
내놔도 된, 뭐 지난번에는 열이 나서 발을 내놨다 그랬는데 지금 열이 떨어졌는가요?
열은 떨어졌어요, 지금.
열이 떨어졌으면은 열이 떨어졌으면 이불을 하나 더 이렇게 좀 덮어드려야 되는데
수액이 들어가니까 발이 차지.
예.
이불을 하나만 더 덮어주셨으면 좋겠어요.
수액이 들어가니까 발이 차.
그래서 더 달라 그래가지고 아버지가 따뜻하게 계셔야 되거든. 응? 정말. 아버지,
어,
지난번에 그 정원이 형이랑 정원이 형 형수랑 왔었잖아요, 아버지.
어,
여기 기억나세요, 아버지?
가래 때문에, 가래 때문에 그렇지.
가래 빼고 싶어? 가래 빼고 싶어? 아빠, 가래 빼줘? 가래.
가배.
가래 빼야 돼.
가래 빼.
카레.
어떻게, 아, 저기,
선생님 오시면 선생님.
선생님 오시면 가래 좀 하루에 몇
해달라고 해. 가래 지금 뱉고 싶은 거야.
그래.
번씩 가래를 빼시는 게 낫긴 낫겠다.
입에 지금 가래
응, 그치. 응.
빼고 싶어.
뒤로 이렇게 두들겨 드리면 좋은데.
아유, 어떻게 두들겨.
아니, 뒤에 사이사이.
아, 예. 이불 갖고 오셨네.
네,
저기, 요거 해가지고 좀 덮어야 돼.
지금 가래 빼고 싶대요.
좀 밑으로
가래를 빼고 싶대요.
가래?
빼갖고 쭉 펼쳐봐.
가래 빼고 싶대요.
저 길게. 길게, 요 밑으로.
지금 가슴에 가래 차갖고 빼고 싶다고 하거든요.
이게
어?
되나?
응, 괜찮아.
거기서 좀 잡아 당겨 봐봐. 거기 어떻게 된 거야? 왜 이렇게, 이렇게, 응?
이거 잠깐만.
왜 이렇게 짧어? 왜 길이 방향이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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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됐어, 됐어, 됐어.
돌려야 되겠다, 돌려.
됐어, 됐어. 아,
아닌 것
어.
됐어.
같아.
됐어, 여보.
아니, 방향이 달라.
방향이 틀렸잖아, 지금.
돌려, 돌려, 돌려.
응?
조심, 조심.
살살.
됐다.
이렇게 해서 딱 맞춰. 이렇게.
됐어, 됐어.
응.
가래 좀 빼줬으면 좋겠다. 약이 그냥 넘어온 것 같아. 약이 안 넘어가고.
어디?
저 가래.
가래?
어. 그런 것 같지 않아?
아니야.
아버지는 추운 걸 엄청 싫어하셔. 그리고 이 정도는 해줘야 돼. 어?
체온이 떨어지면 안 돼.
이러면 돼. 이러면 괜찮아, 이제 아버지. 더 편하게 주무실 수가 있는 거야. 어? 추운 상태로 잠도 제대로 안 하고.
오른팔은 채혈주사 금지래. 오른팔.
혈압, 체열.
이거 투석을 하니까.
그렇지. 이거 투석 때문에 투석 타는 발은 절대 저거 하면 안 돼.
그러니까 저쪽으로 해갖고서 이게 멍이 들구나.
그래서 이쪽으로만 하다 보니까 이쪽,
아,
여기도 멍 들었어.
어?
혈압.
오른팔도.
이거 깊게 들어.
어.
응.